결론으로 네 번째 미션.
With the conclusion, I'll share the fourth mission.
이게 뭐냐는 겁니다.
What is this?
군선교에 해외 망대를 24, 25 영원한 팀을 구성해라.
要组成海外的军宣教24、25永远的望楼。
아까 이거는 국내 망대입니다.
前面的是国内的望楼，
해외 망대 한 사람만 있어도 됩니다. 24 하는 사람.
海外望楼只要有一个人也可以24的望楼，
꼭 붙잡으셔야 돼요.
一定要指定这个。
요셉 한 명 가지고도 됐습니다.
约瑟一个人也足以，
요셉은 24였어요.
约瑟做了24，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因为耶和华与我同在，
그러니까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서
所以显现了宝座的能力是25。
25. 그러면 재창조 작품 나옵니다.
那么会出现再创造的作品是永远，
영원 이 팀을 만들어라.
要组建这样的团队。
이번에 네 가지 미션 주어졌습니다.
这次赐给了4个使命，
내일은 아주 중요한 일부 예배 때 다섯 번째 미션 주어집니다.
明天是非常重要的，是第5个使命，是第一步礼拜。
첫 번째 미션은 뭐죠?
第一个使命是什么？
군선교 후원을 그냥 하지 말고 24, 25 영원 기도팀이 일어나라.
军宣教后援不要盲目的去做，应该组成24、25永远的团队。
렘넌트를 그냥 군인 만들지 말고 다윗처럼 벌써요 준비하는 24, 25 팀이 하는 이 팀을 만들어라.
那人们的军队不要培养普通的人，应该像大卫一样，要组成 24、25 永远。
세 번째 미션이 뭡니까?
第三个使命是什么？
이 축복을 받은 군선교 국내 망대 24, 25 영혼 팀을 구성해라.
是蒙受这些祝福的，要组成国内的军宣教24、25永远的团队。
오늘 결론 네 번째는 뭡니까?
今天的结论第四个 是什么？
해외 망대. 이제 이 사람들이요, 해외 망대.
要建立起海外的是这些人是海外的望楼，那该怎么来做呢？
어떻게 하면 됩니까? 24, 25, 영원,
是24，还有25，还有永远，
누림,
是享受，
기다림,
还有等候，
도전.
还有挑战，只要这样做就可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죠?
所以今天的题目是什么呢？
전 세계에 흩어진 군선교 제자들.
是分散全世界的军宣教的门徒们，
정말 이 자체가 지금 축복이에요. 여러분이 군선교 제자라니까요.
因为这个本身就是祝福，你们是军宣教的门徒。
자, 성경을 봅시다.
我们查看一下圣经，
여러분 가는 길에 전부 기회가 일어날 겁니다.
你们所行的路上全部会发生机遇，
첫째입니다.
第一个
노예로 갔는데 역사가 났어요.
是成为了奴隶，但却兴起了神的做工，
그렇죠?
对吧？
노예로 갔는데 역사가 났어요.
是去做奴隶，却兴起了神的做工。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게 기회라.
歌利亚来攻打，发生了战争，但是这个反而成了一个契机。
꼭 언약 붙잡으셔야 됩니다.
一定要持定这个圣约，
완전히 포로돼 갔는데 이게 기회라.
彻底成了俘虏，但这个成了机会。
자, 기회 나올 때까지, 보일 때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그게 기도예요.
直到出现机会为止，看见机会为止，要 等候，直到神话语活泼有功效做工 为 止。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까지. 자꾸 딴 거 자꾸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까지.
不要总是想做其他的，要直到 话语，让话语祷告能够活泼有功效 做工，让传道能够活泼有功效的做工。
기도가 살아 역사하도록. 증거, 전도가 살아 역사하도록. 딴 말 듣지 마세요. 그 거짓말입니다.
不要听他人的话，那是谎言。
하나님 말씀 딱 붙잡아요.
要持定神的话语。
저는 다른 거는 못하는데 이 언약 깨닫고 말씀 붙잡았어요.
我做不了其他的，明白了这个圣约之后，开始明白抓住了话语。
계속 응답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것 난 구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因为持续到来很多的应用，所以区分这个人对我来讲也是很难。
이 사람들이요, 속국 돼버렸다.
是这些人成了附属国，
유랑민이 돼버렸어요.
是成为了流浪民。
그런데도요, 하나님은 역사예요.
即使这样，也兴起了神的做工，
여기서 역사 다 일어나다니.
在这里兴起了所有的神的做工，
나중에는 유랑민으로 전 세계에 흩어져 버렸어요.
后日成为了流浪民，分散到全世界。
그래서 역사는
但在这里也兴起了神的做工，愿各位能够相信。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언약 가지고 다민족 지도자로 갑니다.
大家带着这个圣约要去做多民族的指导者，
TCK 살리세요.
要拯救 TCK，
이들을 살려야 됩니다.
要拯救这些 CCK 还有 NCK。
그래서 다시 얘기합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我再说一遍，不要被欺骗。
문제 왔다? 아닙니다.
遇到了问题，那不是问题。
아무나 막 큰일 났어요? 아닙니다.
哎呀，大事不好了，不是这样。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从来，神是赐福的神，要持定圣约，要分明得出这个答案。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언약 잡으시고요. 그 답을 분명히 나셔야 돼요. 내일 다섯 번째 미션을 하겠습니다.
明天要讲第五个使命。祷告，向神献上感谢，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임재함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享受活泼的神的话语临在，
살아있는 기도응답이 보이게 해 주옵시며
让我们看见活泼的祷告应允，
이제 전도 선교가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愿能够兴起看见传道和宣教的神的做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